식사 후 밀려오는 졸음, 자연스러운 현상인가요? 점심을 먹고 나면 눈꺼풀이 천근만근, 회의 시간엔 꾸벅꾸벅 티비를 보면서 소파에 쓰러지듯 잠드는 경험, 누구나 한 번쯤 겪어봤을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를 단순한 포만감 때문이라고 여깁니다. 하지만 반복되는 식후 졸림, 그 배경에는 생각보다 심각한 건강 문제, 특히 혈당의 급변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단순한 식곤증이라 넘겨서는 안 되는 이유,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식후 졸음, 그 원인은 혈당 스파이크입니다. 우리가 식사를 하면, 특히 탄수화물이 많은 음식을 먹으면 혈당은 빠르게 상승합니다. 몸은 이 급상승한 혈당을 조절하기 위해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하죠. 그런데 인슐린이 과다하게 분비되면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는 혈당 스파이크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 과정에서 뇌에 충분한 에너지가 공급되지 않아 졸음, 집중력 저하, 무기력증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즉, 식후 졸음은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혈당 조절 이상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혈당 스파이크가 반복되면 생기는 문제들입니다. 일시적인 졸음이야 잠깐 눈 붙이면 되지만 문제는 이 현상이 반복적으로 계속된다는 데 있습니다. 다음은 혈당 스파이크의 반복이 초래할 수 있는 위험입니다. 제이형 당뇨병 위험 증가입니다. 혈관 손상 및 염증 유발입니다. 지방간과 비만 위험입니다. 만성 피로 및 우울 증상이 옵니다. 심장병, 뇌졸중의 리스크가 증가합니다. 실제로 혈당이 자주 급변하는 사람은 장기적으로 췌장 기능 저하와 인슐린 저항성을 겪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졸림이 아니라 몸의 경고 시스템이 작동 중이라는 신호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은 우리 몸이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의 작용에 둔감해지는 상태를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상태라고 보면 됩니다. 인슐린이 뭘까요? 인슐린은 췌장에서 나오는 호르몬으로 우리가 먹은 음식, 특히 탄수화물이 소화되며 생긴 포도당, 즉 혈당을 세포 안으로 넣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야 세포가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고 혈당 수치도 안정됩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세포가 인슐린의 지시에 잘 반응하지 않게 되면 포도당이 세포 안으로 못 들어가고 혈액 속에 남습니다. 이걸 해결하려고 췌장은 더 많은 인슐린을 분비합니다. 그런데도 세포는 계속 말을 안 듣고 췌장은 지치고 결국 당뇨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의 징후로는 식후 심한 졸림, 무기력, 복부 비만 등이 있습니다. 공복 혈당은 정상인데 당화혈색소는 높은 현상, 갑자기 피로해지고 집중력 떨어짐, 단계, 자꾸 당기고 식욕 조절이 안됨 등이 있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은 왜 생길까요? 과식과 폭식, 특히 정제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 운동 부족, 복부 비만, 수면 부족, 스트레스, 유전적 요인 등 때문에 인슐린 저항성이 생깁니다. 인슐린 저항성 개선 방법으로는 체중 감량, 특히 복부지방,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 혈당지수 낮은 음식 위주 식사, 가공식품, 단 음료 줄이기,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등입니다. 요약하자면 인슐린 저항성은 당뇨병의 전 단계입니다. 지금 잡지 않으면 몇 년 후에는 약이나 주사를 맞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식사와 생활 습관을 바꾸면 되돌릴 수 있는 단계이기도 합니다. 식후 졸음을 줄이는 다섯 가지 실천 팁입니다. 다행히도 식후 혈당 상승과 졸림은 생활 습관의 개선으로 충분히 조절 가능합니다. 일. 이십 내지 삼십 회 이상 천천히 오래 씹기입니다. 씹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포만감을 빨리 느끼고 혈당 상승 속도도 완만해집니다. 이. 탄수화물 중심 식사 피하기입니다. 흰쌀밥, 빵, 면만 있는 식사는 금물이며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삼. 식후 십에서 십오 분 정도 가벼운 산책을 하면 좋습니다. 식사 후 걷기만 해도 혈당과 졸음도 줄고 활력이 돌아옵니다. 사. 단 음료와 디저트, 과일은 식사 직후 피해야 합니다. 식후에 후식을 먹으면 혈당이 이 차 상승하게 됩니다. 일 내지 두 시간 후로 간식 타이밍을 조절하세요. 오. 식단의 지아이 지수 즉 혈당 지수 고려하기입니다. 지아이 지수가 낮은 음식을 선택하면 혈당을 보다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현미, 귀리, 통곡물, 콩, 채소 등을 선택하면 좋습니다. 오. 이런 경우라면 꼭 혈당 검사를 받아보세요. 단순한 식곤증이 아니라 다음과 같은 증상이 동반된다면 혈당 이상 또는 당뇨 전 단계일 수 있습니다. 식후 삼십 분 내지 한 시간 이내 갑작스럽게 졸음이 몰려온다. 식후 집중력 저하, 두통, 어지러움 증상이 있다. 단 음식에 대한 강한 갈망이 있다. 식후 소화불량, 복부 팽만감이 남아있다. 체중은 그대로인데 계속 피로하다. 이런 신호가 자주 반복된다면 단순한 습관이 아닌 의학적 검사와 관리가 필요한 단계입니다. 공복혈당, 식후혈당, 당화혈색소 등의 검사를 가까운 병원에서 받아보세요. 졸음은 당신의 몸이 보내는 진심입니다. 식후 졸음을 그냥 피곤한 거지라고 넘기지 마세요. 그건 내 몸이 말없이 보내는 도움 요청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 혈당 관리가 건강을 결정합니다. 무기력, 비만, 피로, 당뇨병, 그 시작이 바로 식후 졸림이라는 사소한 증상일 수 있습니다. 내 몸을 위한 작은 관심, 오늘 점심 식사부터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하루 세 번, 식사 후 삼십 분이 건강을 바꾸는 시간입니다. 식후 졸음과 혈당 스파이크의 진실입니다. 식사 후 졸음, 왜 오는 걸까요? 식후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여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고 혈당이 빠르게 떨어짐으로 뇌로 가는 에너지가 불안정해지면서 졸음, 무기력, 두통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혈당 스파이크입니다. 식후 졸음은 몸이 보내는 경고일 수 있다. 자주 졸린다면 혈당 조절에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반복되면 췌장이 지치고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여 결과적으로 당뇨 전단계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혈당 스파이크가 불러오는 위험한 결과입니다. 혈당의 롤러코스터는 우리의 건강을 위협합니다. 제이형 당뇨병, 지방간과 복부비만, 혈관 손상으로 인한 심장질환, 뇌졸중, 집중력 저하, 만성피로, 감정 기복 현상, 뇌기능 저하로 인한 치매 위험 증가 현상 등이 발생합니다. 단순히 피곤한 게 아닙니다. 당신의 혈관, 장기, 뇌가 매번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는 겁니다. 식후 졸림, 방치하면 찾아오는 당뇨의 그림자입니다. 이렇게 시작된 졸림, 결국 당뇨로 이어집니다. 혈당 스파이크란 무엇인가? 혈당 스파이크는 식사 후 혈당이 비정상적으로 급격히 상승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주로 단순당, 정제 탄수화물을 섭취했을 때 발생하며 이에 따라 인슐린이 과다하게 분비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고 지방 축적 메커니즘을 활성화시킵니다. 결국 지방간과 복부비만으로 이어지는 과정을 겪게 됩니다. 혈당이 급상승하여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고 고혈당을 처리하려고 췌장이 많은 인슐린을 내보냅니다. 인슐린은 혈당을 낮추는 동시에 지방 합성도 촉진합니다. 이때 포도당이 쓰이지 않고 지방으로 전환되어 저장됩니다. 과잉 에너지가 축적되어 간에서 저장하게 되고 이것이 지방간으로 발생되게 됩니다. 쓰이지 않은 포도당은 간으로 가서 중성 지방으로 전환되게 되고 간에 지방이 쌓이면 비알코올성 지방간으로 진행되어 지방간이 심해지면 간 기능 저하, 염증, 심하면 간경변까지 유발하게 됩니다. 지방 축적이 만성화되어 내장 지방이 증가하게 되면 복부 비만이 생기게 되고 과도한 인슐린은 지방을 잘 분해하지 못하게 억제하게 됩니다. 대신 지방세포에 저장하려고 하게 되죠.
특히 복부 내장 지방에 집중적으로 저장되게 됩니다. 내장 지방은 단순한 외형 문제가 아니라 호르몬 염증을 유발하여 대사증후군, 고혈압, 당뇨병 위험을 높이게 됩니다. 혈당 스파이크가 반복되게 되면 인슐린 과잉 분비, 저혈당 현상, 폭식 유도, 더 많은 칼로리를 섭취하게 되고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여 혈당 조절을 실패하게 되어 당뇨로 진행되게 됩니다. 이때 간에서 중성 지방이 증가하고 내장 지방이 축적되어 지방간을 유발하고 복부 비만이 생기게 됩니다. 정리하면 혈당 스파이크는 단순히 피로나 졸음의 원인이 아니라 지방간과 복부 비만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이는 곧 대사증후군, 당뇨, 심혈관 질환으로 이어지는 고리를 만드는 출발점이 됩니다. 혈당 스파이크는 단순히 혈당 문제를 넘어서 뇌 건강과 인지 기능에도 큰 영향을 미치며 치매 위험을 높이는 중요한 원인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이에 과학적 근거와 메커니즘을 바탕으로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혈당 스파이크와 뇌 기능 저하는 치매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당신이 오늘 폭식으로 만든 혈당의 롤러코스터가 내일 당신의 기억을 갉아먹을 수도 있습니다. 뇌는 포도당을 주요 연료로 사용하는 기관입니다. 뇌는 전체 체중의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지만 하루 포도당 소비량의 약 이십오 퍼센트를 사용합니다. 이 말은 즉 혈당이 너무 높거나 너무 낮으면 뇌가 제 기능을 못한다는 뜻입니다. 혈당 스파이크가 뇌에 주는 네 가지 타격입니다. A. 혈관 손상으로 인한 뇌혈류 감소 현상입니다. 혈당 급상승은 미세혈관 손상을 유발하고 특히 뇌의 모세혈관이 취약해져 산소 영양 공급이 감소되게 됩니다. 그 결과 뇌세포가 천천히 위축되어 기능이 저하되게 됩니다. B. 만성염증은 뇌세포를 손상시키게 됩니다. 고혈당은 염증성 사이토카인 분비를 증가시키게 되고 뇌 조직에 만성염증이 쌓이며 신경세포를 손상하게 됩니다. 이는 알츠하이머병의 주요 병리 메커니즘으로 연결됩니다. C. 인슐린 저항성은 뇌 인슐린 기능을 저하시키게 됩니다. 인슐린은 뇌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기억 형성, 뉴런 보호 등의 역할을 하게 되죠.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뇌세포도 에너지 대사를 제대로 못하게 되므로 뇌에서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이 제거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것이 치매의 원인 물질로 축적돼 알츠하이머 치매로 발전되게 됩니다. D. 뇌세포 산화 스트레스가 증가합니다. 혈당이 급변하면 활성산소 알오에스가 증가하여 뇌세포의 산화 손상을 일으키고 세포 사멸을 촉진하게 됩니다. 의학적 근거 및 통계 자료를 보면 미국 국립보건원 엔아이에이치에 의하면 공복 혈당이 정상이어도 식후 혈당 변동이 심한 사람은 인지 기능 저하 위험이 유의하게 높다.
당뇨병이 없는 사람이라도 혈당 수치가 높을수록 치매 위험이 증가한다. 혈당 변동성이 심한 노인에서 해마, 기억 담당 부위, 위축이 관찰된다라는 연구가 있습니다. 혈당 스파이크가 뇌에 미치는 실질적 변화를 보면 기억력 저하, 단기 기억 유지 어려움, 집중력 감소, 말을 잊어버림, 단어가 잘 떠오르지 않음, 불안감, 우울감 증가, 졸림과 피로감으로 인한 인지능력 저하, 이러한 증상이 지속되면 경도인지장애가 발생하게 되고 방치 시 알츠하이머형 치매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혈당 스파이크는 뇌 건강에 조용한 암살자입니다. 반복되는 혈당 스파이크는 조용히 그리고 지속적으로 당신의 뇌세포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식사 후 졸립고 멍한 느낌, 단순한 피곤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때 이미 당신의 뇌는 산소와 에너지를 충분히 받지 못하고 조용히 손상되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면 혈당 스파이크 현상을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혈당 스파이크를 줄이기 위해서는 혈당 지수 낮은 식사를 하거나 식사 순서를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으로 조절하고 천천히 먹기를 생활화하여야 합니다. 식후 산책 또는 스트레칭을 하거나 오메가쓰리, 블루베리, 녹황색 채소, 견과류 등 뇌 건강에 좋은 식품을 섭취하고 충분한 수면과 규칙적인 운동을 하고 혈당과 인지 기능을 동시에 모니터링하는 생활 습관을 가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당뇨병 초기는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공복혈당 백에서 백이십오는 당뇨 전단계입니다. 백이십육 이상이면 당뇨 진단하는 기준입니다. 졸림, 무기력, 잦은 갈증과 소변, 식후 두통, 이것들이 쌓여 결국 당뇨라는 병을 만듭니다. 당뇨병의 무서운 실체입니다. 당뇨의 합병증은 망막병증으로 실명 위험을 유발합니다. 신장병증으로 발전되어 신장투석을 해야 합니다. 신경병증으로 감각마비, 발 절단 등으로 발전합니다. 심혈관계 질환으로 심근경색, 뇌졸중까지 이어집니다. 의료적 치료 방법으로는 당뇨약, 메트포르민 등 복용, 인슐린 주사, 당화혈색소 관리, 식후 혈당 모니터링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당뇨 예방과 치료를 위한 식단 및 생활 습관입니다. 식단 관리의 기본은 탄수화물은 반드시 조절하여야 합니다. 흰쌀밥 대신 현미밥, 귀리, 콩 섞기 식사를 하여야 합니다. 야채를 하루 삼백오십 그램 이상 먹는 게 좋습니다. 가공식품, 음료수, 당분 최소화 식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생활습관 관리로는 하루 칠천 보에서 일만 보 수준으로 꾸준한 걷기입니다. 스트레스를 줄여야 합니다. 하루 칠 내지 팔 시간 잠 잘 자기입니다. 음식 일기 써보기입니다. 당뇨를 방치하면 발생하는 최후는 이렇게 옵니다.
실제 사례입니다. 육십 대 남성 사례입니다. 매일 식후 졸림 현상을 방치하고 단 음료 즐겨 마시고 야식을 자주 섭취하며 당화혈색소 수치가 구 점 이까지 상승하여 합병증이 발현하게 되고 결국 망막 손상, 실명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결국 인슐린 주사와 매주 병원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처음엔 그냥 피곤한 줄 알았어요. 그 졸림이 제 눈을 잃게 만든 거였죠. 안타까운 사례입니다. 식사 후 졸음, 그냥 넘기지 마세요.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는 가장 중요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건강은 알아차림에서 시작됩니다. 건강찾기 운동 굿뉴스 지엔티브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